안녕하십니까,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드럼통 용기로 해서 다양한 폐기물들 보관을 하거나 저희들은 현장에서 바닥에 흘린 기름 같은 걸 제거하기 위해서 이러한 용기에 톱밥 같은 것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폐기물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화재에 취약하니까 이렇게 쇠로 되어 있는 용기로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럼통을 절단해서 가공한 후 이렇게 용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손잡이도 만들고, 그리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 절단은 뭐 쉬운데요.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서 밀폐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밀폐하게끔 만드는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폐 용기 드럼통으로 폐장갑도 보관하고 폐수건, 그 다음에 폐톱밥, 그 다음에 새로 가져온 톱밥, 이렇게 폐기물을 관리하는 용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커터를 했는데요. 지금 너피가 작은 쪽을 상단부에 뚜껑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너피가 깊은 거는 용기로 사용할 겁니다. 그런데 뚜껑에 이렇게 마개 부분이 돌출되면 보기가 싫을 것 같아서 이렇게 뚜껑 부분을 밑부분으로 가게 했습니다. 어떤 액체 용기로 사용할 분들은 반대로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끔 절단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너피를 설정하셔가지고 지금의 뚜껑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드럼통의 내구성을 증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절곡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뚜껑이 닫히려면 이 절곡부를 피해서 밑부분을 절단하시든가 상단 부분을 절단하시든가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지금 용기 하단부가 지금 절단이 됐고, 저 용기의 뚜껑 부분을 한 번 더 절단을 할 건데요. 절단하실 때는 이 드럼통의 겉부분과 용기의 뚜껑 부분이 용접이 되어 있어서 절단날로 천천히 천천히, 아무튼 조심스럽게 절단을 하셔야 이 용기 부분, 그 뚜껑 부분만 사용할 수 있게끔 절단이 됩니다. 너무 강하게 하다 보면 뚜껑 부분과 이 겉부분이 동시에 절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신중하게 하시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단부의 뚜껑을 만들기 위해서 남아있는 자투리 부분을 절단하였습니다. 이 절단 후 이쪽 부분을 안쪽에 판이 절단되지 않게끔 이 겉부분만 절단하는 게 이제 관건입니다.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서 절단을 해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분해가 되면 이제 뚜껑이 완성이 된 겁니다. 손잡이만 부착시켜주면 바로 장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용기의 손잡이를 마킹을 해가지고요, 구멍을 뚫어서 리벳으로 고정해서 하겠습니다. 그 리벳으로 고정을 하는데요. 일단 두께가 5mm니까 5mm를 관통할 수 있는 이렇게 드릴날을 준비한 후 구멍을 뚫어서 리벳으로 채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멍을 뚫고 리벳을 5mm, 저는 5mm 짜리를 사용했습니다. 두께가 5mm죠. 이렇게 놓는 상태에서 리벳 총을 하고 뒷부분에는 이렇게 평와샤, 접시면을 넓게 잡기 위해서 평와샤를 넣습니다. 피스 볼트 같은 걸로 이렇게 체결을 하게 되면 진동에 의해서 이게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리벳 처리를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상단부가 이렇게 됐고요. 하단부는 접지 면적을 넓게 하기 위해서 평와샤를 이렇게 삽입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조립이 다 됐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요. 그런데 조금 단점이 있네요.
용기의 깊이가 깊어도 된다면 이렇게 절곡이 된 부분의 상단을 절단하시면 뚜껑을 조립하실 때 이렇게 변형이 덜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튼튼하고 조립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안착시켰을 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용기를 좀 낮추다 보니까 절곡부하고 좀 멀다 보니까 조금 안정감이 없습니다. 용기의 깊이가 좀 더 깊어도 된다면 절곡 부분하고 최대한 가까운 데에서 절단을 하시면 상당히 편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